전국의 관광 전문가들로부터 여름 시즌 육 대 관광지로 선정된 회야댐 생태습지가 모레부터 무료로 개방이 됩니다. 하루에 단 백 명에게만 탐방 기회가 주어지는데 벌써 예약이 마감이 됐다고 합니다.
그런데 이 탐방 코스를 특정 여행사가 단체 예약으로 선점한 뒤 패키지 상품으로 판매하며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시민들의 탐방 기회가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. 최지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일 년에 단 한 달만 개방돼 비밀의 숲으로 불리는 회야댐 생태습지. 큼직한 연잎 사이로 고개를 내민 연꽃과 꼿꼿하게 자란 붉은빛 부들 등 싱그러운 수생식물들이 십칠만 제곱미터에 걸쳐 자라고 있습니다. 올해 개방 기간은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로 지난 십일 예약 사이트가 열리기 무섭게 신청이 마감됐습니다. 오전과 오후 각 오십 명, 취소 대기자까지 전일정 예약이 오 분도 안 돼 종료된 겁니다.
인터넷으로 받기 시작했고요. 취소한 사람이 있으면 전화로 거기 추가로 받아줬는데 지금은 그 인원도 다 차서 지금 네, 접수는 마감됐어요.
이대로라면 내년 이맘때까지 기다렸다가 선착순 예약에 성공해야만 생태 습지를 방문할 수 있는 상황.
다 한번 가보고 싶고 회야댐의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이 여름에 한번 그런 데 가서 이제 산책도 하고 좋은 시간 가지려고 다 하죠.
그런데 유명 여행지를 소개해주는 한 에스엔에스에서는 회야댐 트레킹 코스가 포함된 패키지 상품을 버젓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일 인당 참가비는 이만 구천 원. 주간 여행사는 수백 명이 탐방할 수 있도록 예약분을 선점해뒀다며 입금 순으로 원하는 날짜와 시간, 관광버스 좌석을 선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
빨리 하셔야죠. 회야댐 일 년에 한 달만 열리는 건데 <laughs> 빨리 고민하시면 안 되죠. 네, 제 거의 다 차가고 있습니다.
단체 여행객을 우선하는 규정이 문제였습니다. 예약 홈페이지에서 이름과 연락처만 입력하면 한 번에 오십 명까지, 다른 날짜에도 중복 예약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. 울산시는 뒤늦게 예약 규정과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겠다고 밝혔지만 시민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져야 할 기회는 수익에 눈먼 여행사의 꼼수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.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.